보고 싶다 너를 불러도 보고 싶다 너에게 달려가 흩어진 우리가 다시 선명해지도록 지금 나 너에게 가고 있어.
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약간의 감성적인 그 실을 이렇게 약간 만지는, 그리고 또 털, 털뭉치를 가슴에 갖다 대면서 약간 실뭉치가 저의 마음을 대변해 줄 거예요. 이 노래는 보고 싶다이기 때문에 정말 보고 싶어 하는 잘하고 오겠습니다.
지금 이미 한 세트의 촬영 오늘 다 끝냈고요. 어, 앞으로 한 많이 남았습니다. 저희는 오늘 안에 집을 못 가요. 사실 제가 그 전날까지 이제 저희가 연습을 했었고 마침 또 운이 좋게도 집에 가자마자 잠이 들었는데 두 시간을 잤어요. 그리고 깨버렸어요. 그래서 그 뒤론 잠을 전혀 못 잔 상태입니다.
어. 뭐라고 말할까 네 존재는 너무 소중해서 내 맘속 깊게 자리 잡아 쉽게 잊을 수 없나 봐. 대체 너 아님 누굴 사랑하겠어. 꽃잎처럼 내게 스며들었던 사랑 거기 서 있어줘. 나뿐인 이제는 내가 비춰줄게 눈부신 햇살처럼.
이거는 아, 제 인생의 역대급 연기였습니다. 네, 연기 맛집 송유빈 씨. 에이, 그래도 사진, 사진기면 차라리 낫다. 그지? 저는 아이스크림이 아닌 거 가지고 이렇게 막 보니까 막 실뭉치. 그래도 소품이 무난해요. 저는 가짜 아이스크림이었어요.
굉장히 뻘쭘합니다. 이게, 이게, 이걸 이겨내야지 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, 미소들 저희가 드디어 뮤직비디오 촬영을 끝냈습니다.
와, 너무 오랜만에 장시간 촬영이어갖고 지금 약간 렘수면 상태이지만 일단 끝나 정말 다행이고 또 이제 뮤직비디오 어, 많이 기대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했으니까요.
정말 이게 적응이 안 되네요.
아무튼 저희는 집 가서 이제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다른 걸 수없이 맴돌아 널 하얗게 빛나는 저 별빛처럼 환히 비춰줄게. 어둠 속을 지나 따스한 온기가 널 감싸게 보고 싶.